결국 오고야 말았습니다. 여기가 지금 S라이브 스튜디오인데 우리가 오늘 또 여기 계신 하경 선임님의 썹TV를 도와주기 위해서 도착을 했습니다. 스바TV 구독자분들한테 썹TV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썹TV 담당하고 있는 서울창업허브 홍보 담당 안하경 선임이라고 합니다.
오!
네. <laughs> 저희 썹TV에 대해서 아실지 모르겠지만 썹TV는 서울창업허브에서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이고요.
이야.
서울의 창업 생태계와 그리고 저희 서울창업허브에서 하고 있는 사업들을 소개하고 그 썹TV의 코너 중에 하나가 모티브 라이브라는 코너인데 그 모티브 라이브를 여기 S라이브 대형 스튜디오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가슴이 웅대해지는 설명이었습니다.
네. 네.
근데 왜 이름이 썹TV인가요?
썹TV요?
네.
썹TV 구독 안 하셨나 보네요.
어, 아니요,
구독 안 하셨어요?
아, 이러지 마.
했을 거예요.
썹TV를 모르시면 안 되는데.
안 했네, 안 했네.
<laughs>
아, 좀 헷갈려서요. 예, 스바TV 하다 썹TV 하다가.
스바TV 바라기야.
썹TV가 ss.up TV인데 서울 스타트업 허브 TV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아,
오늘 어쨌든 저희가 라이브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라이브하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잠깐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오늘 하는 모티브 라이브는 아주 다채로운 라이브 콘텐츠인데요. 그중에서 허브 인사이드라는 코너에서 저희 서울 창업허브의 사업과 그리고 저희 서울경제진흥원의 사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럼 거기에 우리가 나오는 거죠?
네, 네,
책임님이.
아, 내가.
출연을 해주십니다. 우리가 아니라.
저희 서포터.
네.
네.
아, 근데 솔직히 너무 부담되긴 하는데 그래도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한번 들어가 볼까요? 되게 진부하게 파이팅 한번 하고 들어가자.
아, 네.
선창하면 저희가 후창할게요.
아, 왜 이런 거 시키세요?
<laughs>
그냥 들어가시죠.
이러니까 아, 그냥 가자.
<laughs>
이런 걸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 구식은 끝났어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오늘 영한TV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화TV.
S라이브 스튜디오에서 모티브 라이브 진행 중인데, 오, 갑자기 이거 뭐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건가?
아니요, 리허설 중인 것 같습니다.
아, 리허설.
네네네.
야, 저기 앉아 계신 분 누구세요?
저기 앉아 계신 분이 지금 저희 썹TV 기획해주시는 메인 프로듀서님이세요.
아, 너무 높으신 분이구나.
한번 가서 인사해 보실래요?
오, 잠깐 가시죠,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바TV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희 모티브 라이브 진행을 하고 있는 김재영 PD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이 모티브 라이브는 매달 하나요? 매주 하나요?
아, 제가 매달 한번 하고 있고요. 이제 저희가 잘 되면 <laughs> 이제 내년부터는 매주 해보려는 그런 야심을 갖고 있습니다.
아, 이게 약간 올해 신상 프로그램이군요.
아, 예. 올해 이제 새롭게 도전을 해보는 거고요. 저희 서울창업허브에서 그동안 이제 입주 기업들 그리고 투자자들 위주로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이제 생태계에 대한 얘기들 이런 것들을 하고 싶어서 예, 트렌드라든지 산업 정보 이런 부분들을 재밌게 좀 유익하게 전달하는 방송을 기획했습니다.
네. 네. 아, 생태계. 네. 근데 이게 왜 모티브 라이브예요?
아, 이게 이제 창업에 대한 모티브를 줄 수 있는 다양한 것들 그런 걸 주는 방송이다 해서 뭐 영화도 얘기도 있고요.
오.
산업 얘기, 뭐 주식 얘기까지는 아니지만 주식에 도움이 되는 정보.
예. 사실 또 돈 얘기가 더 중요한데 맞아요.
<laughs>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MC분이 굉장히 또 요즘에 또 투자 쪽에서 핫한 분이라고 들었어요.
아, 그렇죠. 네네.
황현희 님이.
네네, 그렇죠.
야.
전에는 이제 재미를 주셨고 이제는 돈이 되는 정보를 주시고 계신 MC분을 모셔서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 한 달에 한 번 라이브를 하시면은 준비가 되게 힘들 것 같은데 요 하나를 위해서 준비 기간이 한 회당 어느 정도 소요되실까요?
네. 저희가 지금 이게 4회차인데요. 출연자만 거의 한 20분이 넘게 나오셨어요.
<gasps> 그렇게 많아요?
네, 그게 사실은 저희가 매 코너마다 새로운 분을 모시다 보니까 준비 기간 동안에 이제 섭외도 하고 사전 자료를 만드는 과정이 좀 길어져서 네, 한 달 동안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야. 와, 진짜 힘들겠다. 근데 힘드신데, 야, 너도 팔 아프고 힘들겠는데 내리고 질문을 하는 게 어떨까?
<laughs>
내리고 괜찮아.
아, 네네.
질문 좀 드려, 뭐.
라이브 방송하시면 긴장되고 이런 순간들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나오시는 출연자분들도 긴장을 많이 하시지만 저희도 엄청 방송사고가 나진 않을까 이런 긴장 속에서 2시간을 하는데요. 그래서 하고 나면은 다들 좀 진이 빠지는 그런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운 책임님 오늘 또 특별 출연하게 되셨는데 좀 바라시는 점 오늘 방송에서.
그동안 이제 컨텐츠에서 재밌는 모습, 또 유쾌한 모습, 또 얼마 전에는 쇼플루언서 하시면서 춤도 이렇게 보여주셨는데
네.
열심히 했죠.
기회가 되면 저희도 한번 춤을 여기서
오, 좋아요.
아, 선생님 너무 좋은데요?
괜찮아요?
한 번 더 해보는 게 어떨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최선을 다해봐야죠.
책임님, 그러면은 오늘 썹TV 잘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분과 인터뷰가 잡혀 있어가지고 책임님께 책임을 드리고 <laughs> 가볼 생각입니다.
책임감 없는 책임에게 책임을 주면 어떻게 하지?
<laughs> 네네, 그럼 잘 부탁드릴게요, 책임님.
어쨌든 알겠어.
네.
알겠습니다. 갔다, 진짜. 갔네. 저 이렇게 또 스태프분들도 많으시고 한데 다른 분들도 좀 인터뷰 따보고 예, 그렇게 진행해보는 거 하시죠.
네. 네.
아, 네네.
예, 피디님 좀 이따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쪽으로 가보자, 이렇게. 아, 다 앉아 계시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 스바TV에서 나왔습니다. 혹시 저 준비하시는 것 같은데 잠깐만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저는 지금 화면 전환 역할을 담당하고 있고요.
네. 네네.
네.
아, 화면 전환 역할이 따로 있군요.
네.
네.
보니까 화면이 한 8개가 됩니다.
네.
야, 이거를 혼자 다 하시는 거예요? 송출하실 때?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이따 라이브 출연을 해야 되는데
네.
네.
뭐 이런 거 조심하셔라 이런 게 있을까요?
여태까지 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감히 그거를 얘기할 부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 거기 금이 가게 하면 안 되겠네요, 오늘.
아, 너무 부담스럽다.
네.
진짜.
예.
어.
그럼 이제 약간 좀 긴장된 걸 이완시키는 방법이라든가 노하우라든가 이런 게 있으신가요?
네. 그냥 스트레스는 끝나고 푸는 걸로.
와,
이따 라이브 할 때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그럼 어쨌든 또 라이브를 출연해야 되는데 여러분 끝까지 나랑 있을 거지?
사실 저희는 멀리서 응원하겠습니다.
네, 여기 있으면 방해가 될 것 같아가지고.
네.
아니야, 같이 있으면 얼마나 힘이 되는데.
아니에요.
화이팅 하시는 댓글이 있으면 저희입니다, 그게.
네. 댓글로 많이 참여할게요.
네.
오케이, 고맙습니다.
네.
그리울 거야.
네.
제 유튜브로 보고 있겠습니다. 네.
고마워.
자, 그 중에서도 얼어있던 소비자들의 지갑을 활짝 열게 해줄 연말.
이제 시작했어요.
시작했어요.
어떡해.
예. 책임 이제 나오는 건가요?
곧 나오실 것 같아요.
어,
뭔가 이런 제대로 된 라이브는 처음이시지 않아요?
예, 맞아요.
엄청 떠실 것 같은데.
자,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코너는 바로
아, 이제 1부 끝나는데요?
튀김님 이제 나오나 봐요.
아, 나오나 봐요.
나오나 봐요.
그렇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조금
자, 먼저 이민환 선임님께 질문
표정이 굳으셨는데요?
예, 조신해지시고 약간,
드릴 텐데 글로벌 진출
우리 앞에서는 그렇게 여유 있는 표정 하시더니 얼굴이 사색이 되셨는데, 책임님.
예, 뭐,
저희가 너무 긴장하신 것 같으니까 채팅 한번 칠까요?
예. 담당자분들 안녕하세요.
어떻게 다른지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되게 중요한 질문 해주신 것 같고요.
네, 직접 현장에서 느끼기에 어떠세요?
기업마다 좀 다 다른 것 같아요.
아, 다.
이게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리스크를 좀 줄여드리는.
질문. 답변 지분율이 0%.
좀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오,
이제 마신다.
왜냐면 이제 어쨌든 쇼플루언서가 기존이랑 다른 게 쇼호스트도 마찬가지인데 결국
원샷 처음으로 나왔어.
예. 아, 원샷 있네요.
오.
하트.
네.
그 쇼플루언서라고 해서 쇼호스트와 인플루언서의 합성어.
말 너무 잘하시는데요? 긴장 안 하고?
예. 오, 이거 보세요.
응?
방금 황현희님 보시다가 카메라도 한 번씩 딱 보시고
네. 네. 역시 세운 책임님.
연습한 보람이 있네요.
네.
예.
연습한 보람이 있어. 끝났네요.
네,
오셨다.
와, 야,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이 뭐 별것도 아니네. 하나도 안 떨었어.
다리 쥐나셨어요?
아, 그래요?
아, 더워서 그래, 더워서. 왜 땀이 나가지고.
땀을 왜 나셨어요?
아니, 근데 처음에 좀 사색되셨던데요?
아니야, 껌이야.
아,
왜요?
안 던 거 보이잖아. 전혀 어색하지 않았지?
근데 말은 끊임없이 진짜 잘하시더라고요.
네.
아, 이 진행자 양반이 뭐 거의 뭐 나를 우러러 보는 것 같더라고.
근데 초반에 분량이 너무 없어가지고 꺼다 놓은 보릿자루처럼 옆에 계셔서 좀 마음이 안 좋았어.
예.
근데 뒤에는 모터 달린 듯이 말을 잘하셔가지고.
예.
아, 근데 진짜 쉽지 않긴 했어. 진짜 이게 머리가 하얘지는 것도 있지만 우리끼리 웃고 떠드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되게 노력하고 이 사업을 만들고 또 참여하고 성과를 내기 위해 하시는 분들의 사업을 소개를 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농담하고 쉽게 할 수가 없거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정제된 말을 쓰고
아,
네.
다리 떨려다가 안 떨고.
음,
그니까요. 처음 보는 진지한 모습이었어요.
네. 그래도 그 옆에 미란 책임님께서는 진행자만 보고 계속 얘기를 하시던데 책임님은 진행자 보다가
네.
네.
카메라도 보다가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약간 프로답던데요?
이게 역시 스바TV 덕분 아닌가. 왜냐면 우리가 또 라이브를 또 두 번을 했잖아요. 그죠?
그쵸, 그쵸.
네, 그게 도움이 된 것 같다. 스바TV가 나를 살렸다. 네.
역시.
또 이렇게 썹TV 우리가 또 오늘 같이 해봤는데 어땠어요?
네.
뭔가 저희랑 방식이 아예 다른 그런 라이브 환경이니까 되게 신기하고 배울 점도 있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좀 또 다른 제작 환경들을 보는 게 너무 재밌었고요.
그치.
저도 채널 보다 보니까 썹TV에 이제 라이브 말고 또 다른 컨텐츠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유튜브 컨텐츠들 제작하는 곳도 한번 찾아보고 싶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짜 맞아요. 우리 스바TV도 좋지만 썹TV도 좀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SBA의 모든 사업들을 만날 때까지 다음 사업을 또 탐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라이브 최고.
녹화 최고!